네, 두 번째 열에 앉아 계신 관객분께 마이크 드리겠습니다.
예.
죄송해요. 뒤쪽에 계셨네요. 네. 두 번째, 네.
아, 예. 두 분이 상의하셔서 하, 하세요. 네.
어, 어, 제 안재홍 배우님께 질문이 있는데요. 이번에 되게 다이어트도 많이 하시고 해가지고 샤프해지시고 어, 변호사 역할이고 막 그래가지고 이번엔 잘생긴 역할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계속 보고 있었는데 <laughs> 헌 원장님께서 그 딸이랑 전화하실 때 얼굴이 뭐가 중요하냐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안재홍 배우님 팬으로서 조금 속상해가지고 <laughs> 잘생긴 역할을 이번에도 맡지 못한 것에 대한 <laughs> 아쉬움이 있으신지, 어, 혹은, 어, 앞으로 어떻게 외모 관리를 해나가실 계획인지 궁금합니다. <laughs>
네. <laughs> 네네. 어, 잘생긴 역할 아니고요. 태수의 어떤 예민함이라든지 어떤 좀 어떻게 <laughs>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냥 살 좀 빼고 했어요.
쉽게 얘기하면 원작의 캐스팅이 잘못된 거야.
뭐 원장님 눈에는 안 찰 수 있는 미남일 수도 있으니까요. 하지만 뭐 충분히 멋지죠.
속상하지 않습니다. 네.
<laughs> 네,
네.
아니 근데 그 대사는 이제 잘생긴 얼굴이라는 거는 그 딸이 모르잖아.
속상하지 않아요. 네.
근데 잘생겼냐고 물어본 거야. 근데 잘생, 나도 잘생겼다고 생각했지. <clears throat> 근데 그 딸이 물어보는 그 딸이 그 말이 그, 그 내용이 괘씸한 거지. 너는 꼭 잘생긴 남자만 그렇게 하느냐 이거야. 그래. 그거야. 어, 알았지 이제?
오해 없으시길 바래요.
저도 저도 지금 알았어요.
<laughs> 네, 오해 없으시길 바래요. 화기애애하게 마무리가 됐네요. 네, 이번에는 뒤쪽 오른쪽에서 질문 한번 받아볼까요? 네, 어디 쪽에 어디에 계시죠? 마이크 전달해 주시면 받아볼게요.
제 안재홍 배우님께 질문이 있는데요. 이번에 되게 다이어트도 많이 하시고 해가지고 샤프해지시고 어, 변호사 역할이고 막 그래가지고 이번엔 잘생긴 역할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계속 보고 있었는데.